미스터트롯3 소년 박정민에게 예상치 못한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다. 무슨 일이야? 9살 소년 박정민은 미스터트롯3 무대에서 맑고 감미로운 목소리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 하지만 그 귀여운 이미지와 매력적인 퍼포먼스 뒤에는 듣는 사람까지 안타깝게 만드는 아프고 눈물나는 사연이 숨어 있다. 지금 바로 박정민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대한민국 고양시에서 태어나고 자란 9살 소년 박정민. 그가 걸어온 길은 평범하지 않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부모에게 버림받아 고아원에서 자란 정민이는 세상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어깨로 감당하기에는 너무나도 버거운 현실 속에서도 그는 다른 아이들과 다르게 늘 얌전하고 성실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박정민이 자란 고아원은 열악한 환경 속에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보육교사들조차 외부에서 부수입을 벌어야 할 정도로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었기에 아이들을 세심히 돌볼 여력이 부족했습니다. 그 속에서도 정민이는 불평하거나 반항하지 않고 오히려 고아원 앞마당을 청소하며 주변을 돕는 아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민이는 마당을 청소하며 노래를 부르던 중 놀라운 재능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맑고 힘 있는 목소리는 캠프를 방문한 선생님들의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9살 소년 정민이가 트로트 음악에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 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정민이는 할머니가 김밥 장사를 하며 자주 부르던 트로트를 듣고 자연스럽게 음악에 빠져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할머니와의 추억 속에서 자라온 그는 그때의 기억을 노래로 표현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갔습니다. 정민이의 노래 실력을 알게 된 고아원의 소녀들은 그가 세상에 자신의 재능을 알릴 수 있도록 돕기로 결심했습니다. 소녀들은 자신들의 작은 용돈을 모아 정민이가 미스터트롯3에 참가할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아이들은 자신들의 손으로 정민이의 미래를 바꾸고자 자발적으로 돈을 모으고 필요한 비용을 마련했습니다. 정민이는 그들의 정성에 감동하며 무대에 섰습니다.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부르면서도 자신을 위해 애써준 고아원 친구들의 사랑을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무대에 있던 모든 이들의 마음을 울리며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정민이는 무대에서 자신의 마음을 담아 노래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라 그가 살아온 삶과 고아원 친구들의 사랑이 담긴 메시지였습니다. 정민이는 제 꿈은 제가 받은 사랑을 노래로 되돌려주는 것이라며 자신의 이야기를 눈물로 전했습니다. 그의 노래를 듣는 이들은 단순히 음악적 재능에 감동하는 것을 넘어 어린 소년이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품고 있는 희망과 용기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12월 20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12월 19일 방송된 TVCHOSUN 미스터트롯3 첫 회는 전국 기준 시청률 12.9%를 기록하며 상쾌한 출발을 알렸다. 무엇보다 이는 동시간대 방송된 지상파, 종편, 케이블 포함 전 채널 1위에 해당하는 기록이라 더욱 놀랍다. 순간 최고 시청률은 무려 13.5%까지 치솟았다. 미스터트롯3가 첫 회부터 트롯 명가의 압도적 위엄을 보여주며 향후 기대를 높였다. 이날 방송된 미스터트롯3 첫 회에서는 마스터 오디션이 진행됐다. 대한민국의 유례없는 트롯 신드롬을 일으킨 원조 트롯 오디션 미스터트롯3는 확 달라진 룰과 신설 부서, 역대급 실력자들과 마스터들이 총출동해 일찍부터 시청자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던 바. 영광의 진에게는 우승 상금 3억 원이, 상위 입상자들에게는 일본 진출 특전이 주어진다. 그야말로 시청자들의 혼을 쏙 빼놓은 한 회였다. 마스터들을 오열하게 만든 참가자들의 진심, 보고도 믿기 힘든 충격 퍼포먼스, 훈훈한 비주얼의 트롯맨, 참가자들의 소름 끼치는 가창력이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황홀하게 만들었다. 여기에 국민 마스터 9명과 선배 마스터 9명 두 진영 모두에게 과반의 하트를 받아야 탈락하지 않는다는 살벌한 예심 룰 변화는 오디션의 긴장감을 200% 끌어올렸다. 매 시즌 화제를 모은 유소년부는 이번에도 만만치 않았다. 리틀 이찬원 고은주는 어렸을 적 이찬원의 무대를 떠올리게 하는 너는 내 남자로 올하트를 받았다. 9세 상남자 박정민은 탈락에 대한 긴장감에 대성통곡해 마스터들을 울고 웃게 했다. 노래를 향한 순수한 마음이 모두를 울린 것. 이경규는 역사의 현장을 직접 보다니 라며 놀라워하기도. 최연소 참가자인 8세 유지우는 기교 없이 정령을 소화했다. 8세라고는 믿기 힘든 가창력의 이찬원은 최근 노래에 대한 고민이 많았는데 그 해답을 찾은 것 같다 라는 심사평으로 놀라움을 전했다. 먼저 트롯계 리마리오 대학부 윤동진은 경악할 만한 골반 댄스와 오일 필살기 표정으로 긴장되는 첫 무대를 화끈하게 꾸몄다. 윤동진은 영화 복면달호 OST인 파라다이스를 열창, 마스터 이경규를 춤추게 만들며 올하트를 받았다. 군탈체포조 D. B 출신의 대학부 최재명은 생애 첫 방송 출연의 훈남 비주얼과 퍼펙트한 가창력으로 톱7감이네 라는 극찬과 함께 올하트를 클리어했다. 직장부는 무대만큼이나 참가자들의 직업에도 관심이 집중됐다. 충격적인 쌈채소 의상을 입고 등장한 고깃집 직원 고영태는 옷을 찢는 충격 퍼포먼스와 삼바 댄스로 올하트를 이끌어냈다. 에어컨 설치 기사 박지훈은 중학생 때부터 혼자 살게 된 사연을 밝혀 MC 김성주를 눈물짓게 했다. 춥고 배고프고 외로웠다 라는 박지훈은 인생아 고마웠다에 고단했던 인생을 담아내며 시청자의 눈물샘을 자극했다.
역대 미스터트롯 진을 모두 배출한 현역부도 레전드급이었다. 트롯 신동 출신인 데뷔 21년 차 김용빈은 제가 설 무대가 점점 없어지는 기분? 이라며 미스터트롯 시리즈에 처음 출연한 이유를 전했다. 재야의 고수 무룡은 불러주는 곳이 없어 공사장 아르바이트를 했다 라고 털어놨고, 발라드 가수 모세는 트로트 가수 춘길로 변신, 여전한 가창력으로 소름을 유발했다. 이들 세 사람 모두 올하트를 받았다. 마지막 무대는 현역부 X 블라인드 오디션이었다. 오직 노래로만 승부하고 싶은 현역 가수들이 모인 현역부 X는 얼굴과 정체를 숨기고 심사를 받는다. 올하트를 받았을 때만 그 정체가 공개된다는 사상 최초로 시도되는 블라인드 심사의 마스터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다. 첫 번째 현역부 X 무대는 하동 남진이었다. 첫 소절부터 마스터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하동 남진은 마스터들 전원 기립하게 만들며 올하트를 받았다. 마스터들을 단숨에 사로잡은 하동 남진의 정체는 다음 주 공개된다. 세 번째 트롯 황제 탄생을 향한 여정을 시작한 미스터트롯3. 첫 방송부터 트롯 명가다운 스케일과 군더더기 없는 연출, 그 누구 하나 놓치기 아까운 참가자들로 시청자들을 TV 앞으로 끌어당겼다. 박정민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묵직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는 한 소년의 모습은 감동 그 자체입니다. 또한 고아원 친구들의 사랑이 없었다면 그는 이 무대에 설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세상을 향한 메시지입니다. 박정민의 도전은 이제 막 시작되었지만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눈물과 목소리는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정민이는 앞으로도 노래를 통해 자신을 키워준 고아원의 친구들, 그리고 자신을 지지해준 모든 사람들에게 보답하고자 노력할 것입니다. 그의 무대가 계속될수록 우리는 더 큰 감동과 희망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박정민이 무대 위에서 보여준 진심 어린 노래와 눈물은 우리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해줍니다. 앞으로도 그의 이야기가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박정민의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의 꿈과 도전에 대해 응원의 메시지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감동적인 이야기와 최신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 박정민을 응원하며 그의 여정을 지켜봐주세요.